오늘 이 시간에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그 19번째 시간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로마서 10장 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이제 19문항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어떻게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것은 바로 예수님만이 정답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18분 말씀을 보면, 그러면 그 중보자 곧 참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참 사람이시고 진실로 의로우신 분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이 모든 논리적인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진작 중보자가 될 수 있는 분 단 한 분, 참 사람이시면서 의로우시고 또 참 하나님이신 이분은 누구십니까? 그 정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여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도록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질문은 19문 그 뒤에 이어지는 질문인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이라는 사실, 당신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해답은 성경이 그것을 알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그 후엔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포하셨고, 율법의 의식과 희생 제사를 통하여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으며, 마침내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하여 복음을 성취하셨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만이 중보자가 되시는 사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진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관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이 성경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시고 어떤 계획을 세우시고 어떤 절차를 어떤 단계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구약부터 신약까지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성경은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에 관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은 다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비유적으로 드러내고 또 은밀하게 드러내기도 하고 이제 신약 성경에 가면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제 밝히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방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물론 어떠한 특정한 교리에 갇혀서 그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은 그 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굉장히 객관적인 성경 읽기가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설책 읽듯이 그냥 인간적인 관점으로 성경을 읽는다면 물론 객관적인 의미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깊숙한 곳에 담긴 성경의 신비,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그래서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그리스도 중심적인 관점으로 읽어야 우리가 제대로 읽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이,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는 이 렌즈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놀란 비밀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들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뜨겁게 할 것이고, 그 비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로 나아가며 결국은 그것이 우리를 불타오르게 하고 그것이 우리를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이 성경에 숨겨 있는 그 놀라운 진리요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자, 당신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님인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이 그것을 알게 해줍니다. 어떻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가 가시나요? 우리 새믿음 장로교회의 새로운 설교 시리즈는 바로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의 첫 번째 시간이 바로 이 원형 복음에 관한 것이었고, 그것은 창세기에서 계시되었던 하나님의 복음 선포, 사탄에게 선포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 했던 것이 바로 원형 복음인 창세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여자 후손은 누구이고 두 번째 여자 후손은 누구인지 살펴봤으면 첫 번째 후손은 우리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사탄의 세력과의 영적 전쟁이 끝까지 이루어질 것이고 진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의 머리를 밟으실 것이고 얽매인 백성들을, 죄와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 얽매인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원형복음인 창세기 3장 15절에서 하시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빅픽처를, 이 청사진을 마련해 주시고 이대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진행해 가시는 것이 성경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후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그 후엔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포하셨고, 이 거룩한 족장들은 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런 족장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선포하셨다고요? 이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 복음이 그들에게 이어졌다고요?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자를 통해서도 선포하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선포하신 것이 바로 이 복음, 구원의 계획과 구원의 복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22장 17절로 18절 말씀 읽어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그래서 그 씨, 아브라함께 말씀하신 그 씨, 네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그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똑같은 말이죠. 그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는 것과 똑같은 표현인 것입니다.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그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고 천하 만민이 구원을 얻는 놀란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수차례 사실은 그 많은 구원의 선포, 복음의 선포 중에 한 가지만 저희가 읽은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족장들에게 선포하셨고, 또한 예레미야 23장 5절로 6절 말씀 읽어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의로운 한 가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고, 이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결국 드러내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셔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래서 유다는 구원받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일 뿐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바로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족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계획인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그 후엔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포하셨고, 세 번째, 율법의 의식과 희생 제사를 통하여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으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실 것인가를 율법의 의식들과 특별히 희생 제물을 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표하셨다는 것입니다. 미리 이런 방식으로 하실 거라는 것을 그 비밀을 살짝 드러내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모세 오경에서 나오는 율법의 의식과 희생 제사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해석한 것이 히브리서에서 나옵니다. 히브리서 10장 9절로 10절 말씀 읽어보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기서 첫째 것은 율법의 의식과 율법을 얘기하는 것이고, 둘째 것은 영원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희생제물을 율법을 따라서 드렸던 그 제사가 예표를 하는 것은, 그것은 모형일 뿐이고, 그것이 예표하는 것은 영원한 제사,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단번에 드려지는 그 영원한 제사를 예표하고 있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다 성경 곳곳에 드러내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은혜 언약이고, 성경은 그래서 하나로 깨워지는 것이고, 성경은 하나의 스토리 라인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그 후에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하셨고, 율법의 의식과 희생제사를 통해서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으며, 마지막으로 마침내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하여 복음을 성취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을 완성시키신 것이고 성취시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대로 그 십자가에서의 그 희생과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완성될 뿐 아니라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의 이 값을 치르시는 놀란 역사가 일어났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4절로 5절 말씀을 읽어보면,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때가 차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에게서 동정녀에게 나시고 그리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셔서 그래서 이 율법 아래에 고통받고 있었던 사도 바울의 현실은 율법주의의 현실이었고 바리새인의 현실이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는 그 압제와 세상 가운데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묶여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그들 틈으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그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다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들 대신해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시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묶여 있는 백성들을 자유케 하시고 그들에게 이제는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신 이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의를 이루시는 그 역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나며 그 의를 이루신다는 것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의롭다 하심의 칭의의 역사일 뿐 아니라 의롭게 실제적으로 의롭게 만들어주시는 성화의 역사, 그리고 이 완전히 의롭게 되는 영화의 역사까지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의 완성이 되시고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래서 하나님 내 구원의 역사의 완성이 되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문제와 해답을 다시 한번 보면, 당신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만이 중보자가 되심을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이 그것을 알게 해주는데, 성경이 읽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복음을 계시하셨고 그 후엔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셨고 율법의 의식과 희생제사를 통하여 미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으며 마침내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하여 복음을 성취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 말씀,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어린 양처럼 어린 양으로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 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마련해 주셨던 수풀에 걸린 숫양처럼 세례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했던 그 모습, 그 어린 양이 자신의 피를 흘려서 온전히 희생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대신 그 대속, 대신 값을 치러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것, 그 피로 구속함을 받았다는 것, 그 어린 양을 이제는 요한계시록에서 우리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우리가 찬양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분과 우리 어린 양께 있도다 하고 모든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올려드리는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구원받은 것이고, 그 어린 양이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이고 우리 인류의 역사의 주인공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시고 높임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이름 앞에 세세토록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소명이자 우리의 자랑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영원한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나라는 얼마나 아름다운 정의와 공의의 나라이겠습니까? 우리 왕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 왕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다른 백성들을 착취하지만 우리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백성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쳐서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하신 왕이십니다. 그분 앞에 우리는 감사하며 감격하여 찬양하며 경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아름다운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말씀 뒤에 읽어보면 20절로 21절 말씀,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감추시고 감추셨던 그 비밀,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힌트를 주시고 예표하시고 했던 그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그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우리의 소망과 믿음을 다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그 구원의 계획의 결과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의 역사의 결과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일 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의 회복일 뿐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로서 온전히 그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는 놀란 역사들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이 단 한 분의 중보자가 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그 보혈로 씻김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오늘 하루도 그 은혜를 감격하여 감사하며 이 우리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 이 새믿음 장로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